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삼천당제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씨, 오늘 올라갔는데 박수, 일단 박수, 일단 상승하면 박수. 크, 좋다. 그렇죠, 올라간다니까. 삼천당제약 봐야 보세요. 내가 계속해서 이야기했잖아. 지탱하는 구간을 지탱을 했기 때문에 남은 건 뭐다? 상승뿐이다. 어, 이야기를 진짜 많이 했어요. 얘가 보시면은 그동안에 그렇잖아. 이, 이, 이 갭, 여기 이 대갭을 전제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지탱을 해주는 무빙을 보였어요. 어, 최근에 어제죠, 어제. 어제 떨어졌던 이 순간마저도 계속 해가지고 아래 꼬리를 담아 묻잖아. 그러니까 아래 꼬리를 이렇게 계속 담아 묻으니까 올라가는 기제. 근데 다만 제가 이 삼천당제약에서 제일 강조한 건 뭐냐면요, 결국은 저항 구간 잡힌 거 여기에요, 여기. 어. 여기 라인에 이 저항 구간 잡힌 거 있잖아요. 여기를 뚫어줄 수 있냐, 어, 여기를 뚫어줄 수 있냐가 진짜 중요한 거지. 어, 여기를 뚫어줄 수 있냐가 진짜 중요한 거지. 이게 이십만 원 구간이거든요. 봐봐요. 내가 여기에서 매수할 필요 없다라고 했죠. 왜? 여기 못 뚫어주면은 맞고 또 떨어진다고. 어. 오늘 또 보시면은 예전에도 이 이십만 원 구간에서 어마무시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올라갔는데 어설픈 거래량, 어설픈 심정으로는 이 두꺼운 라인을 못 뚫어준다. 그래서 맞고 떨어진 거고, 오늘 또 여기서부터 사실 여기까지 가봤자 팔 퍼센트예요, 팔 퍼센트. 요거 먹으려고 주식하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차라리 뚫어주고 나서 이십만 원 구간을 뚫어주고 나서 지탱을 십자가로 해주잖아. 뭐 십자가든 뭐 어떤 식으로든 지탱을 해주잖아. 그걸 확인하고 나서 들어가도 괜찮다는 거지. 재료는 좋잖아요, 삼천당제약. 그냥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점안액 하면은 한림제약, 삼천당제약 두 회사가 최고예요. 거기에다가 비만약 한다잖아요. 비만약. 비만약 재료가 엄청 좋다고요. 우리나라 지금 그냥 일반적인 비만뿐만 아니라 성인 비만뿐만 아니라 소아비만도 진짜 많이 심각하거든요. 소아비만이 왜 심각하냐 하면요, 안 그래도 저출산이에요. 저출산이야. 그리고 옛날에 비해 가지고 잘 먹는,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소아 비만율이 증가하는 거고, 소아 비만의 부작용이 뭐냐면은 이 내장지방이요. 내장지방이 약간 거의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역할을 해요. 이게 뭐 정확하게 모르겠어. 분자구조인지 화학식이 비슷한 이 끄트머리가 작용이 돼가지고 지, 내장지방이랑 에스트로겐이, 그래가지고 이게 어떤 게 있냐면요, 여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조기 성조숙증이 와요.
그러니까 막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일 차, 일 차 생리하고 어, 그런 게 생긴단 말이야. 남자애들 같은 경우에도 조금 타격이 심해요. 왜냐하면은 이게 에스트로겐이 많이 심하면요, 어렸을 때부터 그러면은 이 차 성징도 늦게 올 뿐더러 얘가 에스트로겐으로 인해서 성기의 크기가 안 커져요. 어, 유전적인 영향도 있지만은 성기의 크기가 내장지방으로 인해서 에스트로겐의 역할로 인해 가지고 성기의 크기가 적어져요. 어, 그러면서 성기능 자체도 적어지고, 그러면 이거 자체가 출산 저하의 원인이 된다니까. 어, 이거 자체도 출산 저하의 원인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좀 많이 중요하다. 어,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계속해가지고 어, 소아비만, 소아비만 잡아야 된다, 소아비만 잡아야 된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 위고비나 이런 것들은 사실상 이 배에다가 주사를 맞는 형태예요. 어. 그래가지고 이게 학생들이 일주일에 한 대씩 자기 배에 주사 놓는 거는 감당하기 힘든데, 삼천당제약은 먹는 다이어트 약이에요. 식욕 억제제 지금 있는 거랑 뭐 임페타민이나 이런 것들이랑 조금 다른 류겠죠. 그래가지고 지금 이러한 재료들이 부상하고 있고, 지금 때마침 차트 역시도 생각보다 딱 위쪽에서 지금 뚫을랑 말랑 뚫을랑 말랑 하고 있단 말이야. 이런 추세라면은 한번 이렇게 빡 하고 뚫어주면서 자리 잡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재료 분출하면 진짜 위로 폭발하는 거지. 그래서 아래쪽에서 이렇게 전전거리면서 기다리는 것보다 이런 하락장에서는 확실하게 추세가 잡혔다라고 하면은 뚫어주고 나서 밑바닥을 잡는 게, 어, 여기 밑바닥을 잡고 나서 들어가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제가 그래서 우리 아들을 지금 제가 애가 셋인데 첫째 아들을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태권도 도장 뭐 학원 보내면서도 태권도 도장 항상 보내는 거예요. 어, 소아비만 올까봐. 그게 진짜 중요한 거니까. 아빠 저도 뚱뚱했었거든요. 근데 나는 고등학교 때까지는 운동선수여가지고 괜찮았는데 나는 대학교 때 이제 공부하기 시작하면서 좀 살이 찐 케이스거든요. 아, 뭐 어찌 되었던. 자, 한번 봅시다. 이거 지지 돌파가 왜 중요한지 조금 이야기를 해드려 볼게요. 자, 이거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인데 요거는 그냥 제가 매매하는 종목이에요. 자, 이게 이월 이십일도 사고 어제 삼월 사일에도 제가 한국항공우주를 매수를 불타기까지 한 종목인데 어, 고점을 향해서 지금 뚫어줄랑 말랑 뚫어줄랑 말랑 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제가 요거를 왜 지금 이 타이밍에서 내가 살 수 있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 아, 요거 문자는 그냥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애국이라고. 제가 뭐 별다른 건 없고 제가 매매하는 문자를 보내드릴게요. 아, 나는 그래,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내가 뭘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약속은 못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만 좀 해주세요. 그러시면은 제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건 다들 아시죠? 거의 뭐 삼천당제약은 아침에 안 찍어봤나 내가? 아, 찍었지. 어, 아침에 거의 여섯 시, 다섯 시 이때부터 영상을 찍거든요. 그러면 그 전부터 일어난다는 거겠지. 일어나서 주식 준비를 해요. 차트 이천 개 돌려보면서 어, 챗지피티 좀 쓰면서 차트들 싹 돌려보고, 그리고 나서 내가 잡는 게 그거예요. 그리고 나서 내가 이제 영상들 괜찮은 종목들, 뭐 내가 매매할 종목들 이런 것들을 영상을 찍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매매할 때 문자 보내주고 나서 매매를 하거든요. 저는 뭐 그래요. 이게 좀 옆으로 빠졌나? 매매를 왜 해야 되냐면요, 내 월급으로는 제 애가 셋이거든요. 우리 아들 딸 뭐 안 돼. 학원비도 안 나와 내 월급으로는. 제가 나름 증권사 애널리스트라고 했잖아요. 나름 억대 연봉자예요. 육백오십에서 한 칠백 정도는 나와요. 사대 보험 다 떼고. 요걸로 어림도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이걸로 어림도 없어요 저는. 아 진짜 와 미치겠어요. 예, 어제 우리 둘째 딸 초등학교 입학했거든요. 나는 못 가고 와이프가 그 영상 찍어서 보여주는데 진짜 힘든데도 불구하고 그렇단 말이지. 우리 딸 그 하면서 이제 피아노 친다고 하는데 우리 딸 아빠가 하고 싶은 거 다 해줄게. 아빠만 믿어. 아빠가 다 찢어져도 우리 딸은 하고 싶은 거 해줄게. 막 이 생각만 들더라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어, 다들 부모님 때 그러셨죠. 애들 키울 때. 그래서 뭐 첫째 아들도 뭐 학원 종합학원에 영어학원에 태권도 도장 운동하라고 보내고, 둘째 딸 피아노 가르치고 뭐 영어학원 같이 보내고, 셋째 아들 이제 영어 유치원 보내는데 셋째 아들도 초 이게 유치원반 뭐 태권도 도장을 좀 보내야 될 것 같긴 해. 조금 살이 올라오려고 하더라고. 자, 어찌되었던 이것만으로 나는 안 되니까 아침부터 그렇게 못 빠지게 투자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도 뭐 이거 공유 받는 거는 그냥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면 내가 매매하는 것들 그냥 공짜로 어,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공짜로 보내드리니까, 뭐 제 문자가 뭐 수익이 잘 나온다 내가 최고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나는 수익이 나야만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냥 현실적으로 수익이 나는 어 증권사 애널리스트들 개인 매매는 어떻게 할지 궁금하잖아요. 회사 매매가 아니라 그런 것들 그냥 볼 수 있는 걸로 동네 주식 잘하는 동생이 뭐 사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그냥 애국이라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남겨주시면 돼요. 자, 어찌되었던 한번 봐볼게요. 한국항공우주를 이월 이십일 날 사자고 했어요. 이날이에요. 이, 아, 아, 이날이에요. 쭉 올라간 이날. 이날이 이월 이십일이에요. 자, 제가 근데 왜 이날 사고 어제 샀는지 요거부터 조금 이야기를 해줘야 되겠죠. 보시면은 영상 자체는 여기서 찍었어요. 어, 어, 너무 분홍색 부담스럽다. 그렇죠. 영상 자체는 여기서 찍었는데 문제는 나는 여기서 저점이라고 사라는 스타일이 아니야. 왜? 얘가 그동안에 봐봐 이 흔적들을. 이 지지 저항 구간이 계속해서 저항 맞아서 떨어진 구간들이 눈에 보이는데 어 이게 맞고 떨어진 구간들이 보이는데 이게 돌파가 안 되잖아요. 어, 만약에 여기를 저점이라고 내가 이야기를 했는데 얘 봐봐, 돌파 못해서 빠지고 돌파 못해서 빠지고 돌파 못해서 나락을 갔는데, 만약에 여기 저점이라고 샀는데 여기 거래량도 안 몰리고 해가지고 맞고 떨어지잖아요. 여기에서 내가 무슨 말을 할 건데, 사실 여기는 저점이었지만 여기도 진짜 저점입니다. 짜라잔 이럴 거야. 아니란 말이야. 그렇게 하는 애널리스트는 단 한 명도 없어요. 증권사에. 아무리 그래도 저점이다라고 확언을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야기한 거는 그랬어요. 야, 이거 그래, 여기 구간 라인, 어, 여기 이 라인을 적어도 돌파를 해야 된다. 돌파했죠. 어, 그리고 나서 지탱을 했죠. 그리고 나니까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거야. 돌파하고 나서 지탱을 했으니까 이날 시가로 들어간 거예요. 이게 이월 이십일이라는 거죠. 이월 이십일. 어. 여기 보시면은 이월 이십일 목요일날 제가 한국항공우주를 매수를 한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계속 봐볼게요. 이거 안 지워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나서 보시면은 돌파를 못했죠. 여기 못했고 여기 못했잖아. 거래량 이렇게 실렸는데 못했으면은 떨어질 수밖에 없지. 근데 상관없죠. 왜? 우리는 여기 아랫바닥을 확인하고 들어갔으니까. 여기는 저점이 되는 거야. 여기는 저점이 아닌데. 그래서 방바닥 맞고 다시 올라가는 거야. 자, 여기서도 올라가다가 못 뚫었잖아. 그리고 하락장 왔는데 여기에서 딱 지탱을 해줬잖아. 여기도 방바닥이라는 거야. 방바닥 확인했으니까 어떻게? 어제 들어간 거지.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여기 어 한국항공우주를 어제 다시 들어간 거예요. 방바닥을 확인했으니까 들어간 거고 역시나 고점을 치는 거야. 사실 오늘 또 들어갈 만 했는데 어차피 여기나 여기나 가격 차이가 안 나가지고 벌써 두 번이나 샀기 때문에 냅둔 거예요. 고점을 향해서 지금 찢어가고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매매를 조금 이런 하락장에서는 돌파를 확인하고 위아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방바닥이 내 발밑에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삼천당제약을 내가 그래서 들어가는 거고. 자, 여러분들 삼천당제약도 내가 확실하게 이야기할게요. 이십만 원 넘어가잖아요. 나는 여기 들어갈 거예요. 다만 그때 들어갈 때 여러분들이 제일 비참한 게 뭔 줄 알아요? 돈이 한 푼도 없는 게 제일 비참한 거예요. 돈을 만들어야 돼. 돈을 만들어야 돼. 그때까지. 이 시드머니는 나랑 같이 매매하면서 만들어. 어차피 내 매매 종목 그냥 그대로 공유해드릴게요. 이게 수익이 안 난다고요? 그럼 나 진짜 그달 좆되는 거예요. 매달 십오일 되면 우리 와이프가 내 통장 계좌 들고 가가지고 자기야 나 돈 모자라 이 소리 할까봐 제일 무서워요. 어, 그 소리 안 들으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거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하시고 다른 영상들도 한번 봐보세요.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아마 여러분들께 주식 쪽으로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좀 광대 같기도 하고 날티나기도 하고 한데 이런 사람이 전문가의 맛 아니겠습니까? 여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구독, 좋아요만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라도 해주셔야지 내가 씨 월급 통장도 다 뺏기고 하는데 비상금이라도 가지죠. 좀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매매 문자는 뭐 돈 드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럼 구독, 좋아요 하시고 요거 한번 볼게요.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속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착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예요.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